어떤 귀신이 이길까요? 신비아파트 배틀송 함께 맞춰봐요.
백조귀 발척귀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백조귀 쿠키맨 현악귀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현악귀 스마일러 빨간 마스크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스마일러 서간귀 주모귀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서간귀 선상귀 맨드레이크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선상귀 굿짝이 블루마스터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굿짝이 언노운 우렁각시 배틀하면 누가 이길까? 언노운.